건국대 영상과 붙은 삼희경입니다. 솔직히 지금도 합격한 것 같지가 않아요. 뭔가 몰래카메라 하는 것 같은데 가고 싶었던 학교에 붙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일단 시간 남는, 남을 때마다 핀터레스트 같은 데 들어가서 잘 그린 그림 보거나 우리 학원 카페에 들어가서 합격작들을 많이 본 것 같아요. 영어가 그나마 잘 나온 걸 보면 다른 지문을 많이 보려고 하기보다는 그냥 수능 특강, 수능 완성 위주로 지문을 다 외운다라는 생각으로 영어 공부를 하고, 한국사는 쉬는 시간 개념으로 밥 먹고 와서 졸릴 때 한 편씩 보고 그랬던 것 같아요. 그 이번 영상과 문제가 계속 나왔던 거랑 기존의 문제랑 엄- 아예 다른 게 나왔어요. 광각 렌즈로 본 화면을 구성하는 거였는데 처음에 그 지문을 읽어보니까 광각 렌즈는 왜곡을 시켜준다. 그 문제가, 문제 자체가 좀 잠시만요. 친절한 문제였던 것 같아요. 광각 렌즈에 대한 설명을 자세하게 해주고 푸는 거라서 딱히 어렵진 않았는데 그걸 쉽게 좀 생각할 수 있었던 이유가 학원에서 비슷한 유형을 많이, 많이 해봐서 그런 것 같아요. 기존에 해왔던 구도를 만드는 수업을 계속 해왔으면 저도 거기 가서 당황을 했을 텐데 그런 게 아니라 특이한 문제를 여러 번 해보고 지쌤이 또 좋은 문제를 많이 알려주셔서 거기에 맞춰서 이렇게 응용을 하는 식으로 문제를 풀이했던 것 같아요. 그 문제를 받았을 때, 그러니까 다른 학원에, 제가 듣기로는 다른 학원은 패턴을 짜주잖아요. 근데 우리 학원은 패턴을 짜주는 식이 아니라서 그 문제를 받았을 때 덜 당황하고 문제 풀이에 좀 더 집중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진짜 문제를 꼼꼼히 읽고 문제가 하라는 대로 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 조금 다른 입시 제도라고 해요. 그런 걸 만들고 있는 것 같은데 건대가 기존에 써왔던 패턴을 사용하면 붙기 어려운 것 같아요. 당일날 받은 문제를 잘 읽고 옆에 사람이 패턴을 쓰든 삼 점 표시를 하든 신경 쓰지 말고 내가 풀이한 문제에 자신감을 갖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. 슬럼프를 빨리 겪, 없어버리, 없애버리고 빨리 다음 그림으로 넘어가고 싶어하는 성격이어서 근데 저가, 저 같은 경우에는 한 이 주 잘 그리면 삼 주 망치고 이틀 잘 그리면 오 일 망치고 약간 이런 식이어서 기복이 굉장히 심했어요, 그림에서. 음, 기복이 심한 이유를 생각해보니까 잘 그리고 나서 조금 자만해 있는 거야. 아, 이번 거 잘 그렸으니까 난 대박 천재야. 약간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해서 <laughs> 다음 문제 풀이를 할 때 대충 했던 거지. 그래서 망치고, 망치면 기분이 또 안 좋아지고, 그럼 또 다음 그림 망치고, 이런 식으로 반복됐었던 것 같은데 정말 좋지 않은 방법이고, 극복하는 방법은 그냥 불안한 만큼 열심히 하고 못 그린 만큼 열심히 하고 그랬던 것 같아요. 체력이랑 멘탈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. 집이 멀어서 겨울 특강 할 때는 이 주위에 집을 얻어서 좀 편하게 했는데 여름 특강 할 때는 진짜 너무 힘들었어요. 아침 일찍 일어나야 되고 저녁 늦게 들어가고 잠도 많이 못 자고. 그래서 체력이랑 잘 먹는 것도 중요하고 멘탈 관리도 엄청 중요한 것 같아요. 뭘 어떻게 하든지 불안하고 갑갑할 거예요. 왜냐면 결과를 미리 알 수 있는 게 아니고 공부는 많이 하면 할수록 느는 거지만 그림은 당일날이 중요한 거니까 엄청 불안하고 막막하겠지만 선생님이 하라는 대로 하면 잘 가는 것 같아요. 솔직히 진짜. 나도 의심을 굉장히 많이 했거든. 왜냐면 그동안 나는 내 나름대로 봐온 게 많을 거 아니야. 핀터레스트 이런 데서. 근데 지쌤이 자꾸 이상한 문제를 가져오는 거야. 그래서 아, 이거 맞나? 진짜 이렇게 나올까? 라는 생각을 많이 했는데 선생님들 다 생각이 나보다 더 많이 해보시고 촉이 좋으시고 오래 하셨으니까 믿고 따라가시면 좋은 결과가 나올 것입니다.